네, 오늘은 2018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을 중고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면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차주분께서 이제 한 6, 7년 정도 운행하시니까 바이크를 이제 접으려고 내놓으신 물건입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전조등 LED로 들어가 있는데 사제품으로 들어져 있고요. 앞 타이어는 지금 교체 시기가 거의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포크 이쪽에 백화현상 나와져 있고 axle cap 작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turn signal도 LED로 변경을 해 놓으셨고, 옆에 쪽에 보시게 되면 엔진가드에 별도의 안개등을 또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무릎 페어링, 이 디귿자로 불 나오는 거 작업이 되어져 있고, 무릎 페어링도 작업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은 그 당시에 이제 밀워키 107 엔진이고 1745cc 짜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머플러 쪽은 뭐가 눌러 붙었었나 봐요. 그래서 지우려는데 못 지웠던 흔적이 보여지고 있고, 하이웨이 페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제자리 꿍은 한 번 정도는 하신 것 같아요. 지금 흠집이 좀 있으니까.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나가지고 두 군데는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 운전자 등받이 그리고 투어백이 작업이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지금 이제 saddlebag LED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머플러는 SNS의 MK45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전조등, 지금 브레이크 등도 LED로 변경이 되어져 있고, 이쪽 saddlebag LED, 그리고 뒤에 투어백은 이렇게 도킹 키트으로 해가지고 손쉽게 탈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반대로는 지금 현재 열선 인디케이터나 이렇게 배터리 표시가 지금 좋다고 표시가 되고 있고, 시소레바는 이때까지는 옵션이 아니라 그냥 기본 품목에 속했던 액세서리입니다. 스탠드 연장 킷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14인치 몽키바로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핸들 그립, 경보기, 사이렌, 그리고 램 마운트 같이 생긴 스마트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쪽은 여기 크롬 몰딩들 다 돌려놓으셨고, 스피커라든지. 현재 주행거리는 44,052km. 앞으로 주행을 별로 하진 않으실 것 같고, 앞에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 쪽은 지금 현재 LED 불은 여기만 들어와 있고, 여기는 현재 죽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이는 차량은 2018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제목에다가 충분한 저렴한 금액으로 해가지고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회원분들께서는 보시고 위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게 되면 바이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업무 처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